아준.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 언제나 같은 소리 똑딱똑딱. 부지런히 일해요. 시계는 밤이 돼도 똑딱똑딱. 시계는 밤이 돼도 똑딱똑딱. 모두들 잠을 자도 똑딱똑딱. 쉬지 않고 가지요. 아, 예뻐. 아준아, 힘! 아준 힘! <laughs> 아, 예뻐. 우리 아준이 사랑합니다. 야, 야, 이뻐. 우리 아준이 예뻐. 아준아, 아준이 코. 아준이 코. 아준이 코 어딨지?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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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코. 먹는, 먹느라고 바빠요. 많이 먹어. 클로즈업. 음? 예.